광진구 광장르엣지29 아파트 분양. 서울 동부의 새로운 주거 프리미엄 광진구 광장르엣지29. 강변북로와 올림픽대로 그리고 잠실 중심권을 모두 아우르는 입지. 고급 주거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단지. 서울 강북의 희소한 신축 프리미엄 아파트. 한강 조망이 가능한 탁월한 입지와 세련된 건축미로 도시 속 품격을 완성. 단지 설계는 효율적이고 넓은 공간감을 자랑하는 4Bay 혁신 구조. 세련된 내부 마감재와 고급 인테리어로 차별화된 주거 가치. 주거 쾌적성은 물론 생활 인프라도 완벽합니다. 광나루역과 천호역 더블 역세권. 현대백화점 천호점, 이마트, 광진구청, 한강공원 등 편리한 생활권, 자연과 문화, 생활의 여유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단지. 회사 보유분 및 로얄층 한정 물량이 선착순 예약 접수 중입니다. 모델하우스에서는 실내 유닛 미리 보기, 평면 구조, 내부 자재, 조망권 등을 직접 확인. 전문 상담팀의 10일 VIP 컨설팅 서비스도 함께 제공됩니다. 광장르엣지29는 투자와 실거주 모두를 위한 서울 핵심 입지 자산. 향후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프리미엄 단지입니다. 한정된 로얄층 물량이 빠르게 소진 중이므로 지금 바로 문의 바랍니다. 대표번호 1600-5096, 문자 접수 010-5587-6616. 모델하우스 유닛 미리 보기 가능. 문자로 광장르엣지라고 문자 주시면 담당 직원 빠른 안내드리겠습니다. 한강 조망 프리미엄 아파트. 서울의 새로운 하이엔드 주거. 감사합니다.